2024년 11월 10일 오늘은 인천 종달새 산악회 만원의 행복으로 충청남도 청양에 있는 칠갑산 산행을 왔습니다. 오전 9시 30분부터 산행을 시작했는데요. 5시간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천장호 출렁다리를 지나서 장곡사로 날머리로 정했습니다.
가세요.
콩밭매는 안악내산. 천장저수지.
아니야.
컴백 청양선 나온 모양이야 여기. 한번 왔어.
아, 그런데 지난달에 가니까 한 명도 없어.
칠갑산 정상은 3.4km. 호랑이 3.13km 지점이고요. 1시간 22분째 걷고 있습니다. 정상 바로 직전이 4.18km 1시간 46분째 걷고 있습니다. 칠갑광장 3.2km. 칠갑산 정상은 여기만 올라가면 돼. 칠갑산 정상이에요. 4.28km 1시간 54분 걸려서 칠갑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장곡사 주차장 5.0km.
5km, 4km, 9km 거리 아네? 9km네 총?
오서산, 보령 성주산.
7.2km 2시간 53분 걸려서 장곡사 상부에 도착했습니다. 상대웅전. 8.4km 3시간 11분 걸렸고요. 칠갑산 장곡사 일주문을 지나고 있습니다. 총거리 8.66km 3시간 38분 걸려서요. 칠갑산 산행을 마칩니다.
어제 잘 만나갖고 과메기 다 먹고
자, 컵도 대령입니다.
네.
야, 과메기 버터구이 죽인다. 맛도 좋고 소리도 좋고.
아니야.